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예레미야서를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서 9장. 아, 내 머리가 물이고 내 눈이 눈물샘이라면 살해당한 내 백성의 딸을 위해 밤낮으로 울 수 있으련만. 아, 내가 광야에 나그네의 거처를 가지고 있다면 내 백성을 버리고 떠나갈 수 있으련만. 그들은 다 간음하는 이들이요 배신하는 무리들. 자신들의 혀를 활처럼 굽힘으로 진리 아닌 거짓이 그 땅에서 판을 치니 그들이 악에서 악으로 나아가며 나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여호와의 선포이다. 각자 제 이웃을 조심하고 어떤 형제도 믿지 마라. 모든 형제가 속이는 이들이요 모든 이웃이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이들인 까닭이라. 모두가 제 이웃을 속이고 진리를 말하지 않으며 제 혀에 거짓말을 가르치고서 기를 쓰며 죄악을 저지른다. 속임수 한가운데 내 거처가 있으니 속임수 때문에 그들은 나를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 여호와의 선포이다. 그러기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참으로 내가 그들을 정련하고 시험하리라. 내 백성의 딸을 위하여 그 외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한다. 저마다 입으로는 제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그를 노리며 기회를 엿보고 있다. 이런 짓들 때문에 내가 벌을 내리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선포이다. 이와 같은 민족에게 내 혼이 보복하지 않겠느냐. 내가 산들을 위해 울고 통곡하며 광야의 풀밭을 위해 애가를 부르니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타버려 아무도 지나가는 이 없고 가축 소리도 들리지 않는 탓이라. 공중의 새들과 짐승들도 다 도망하여 사라져버린다. 내가 예루살렘을 폐허더미로 승냥이들의 처소로 만들며 유다의 성들을 황폐한 곳으로 만들어 주민이 없게 하리라. 이것을 깨달을 만한 지혜로운 이 누구인가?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 선포할 이 누구인가? 어찌하여 이 땅이 황폐하게 되고 광야처럼 불에 타버려 아무도 지나가는 이가 없게 되었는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이 내가 그들 앞에 둔 내 율법을 저버려 내 음성을 듣거나 내 율법에 따라 행하지 않고 도리어 제 마음의 고집대로 행하며 제 조상들이 가르친 대로 바알을 따랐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쓴 쑥을 먹이고 독이 든 물을 마시게 하겠다. 그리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민족들 가운데로 그들을 흩어버리고서 그들을 진멸할 때까지 칼을 보내 뒤쫓게 하겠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잘 생각하여 곡하는 여인들을 데려오너라. 사람을 보내 그런 일에 노련한 여인들을 데려오너라. 속히 와서 우리를 위해 통곡하게 하여 우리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여라. 통곡하는 소리가 시온으로부터 들려온다. 어쩌다가 우리가 망하였는가? 우리가 완전히 부끄럽게 되었구나. 이는 저들이 우리의 거처를 무너뜨렸으므로 우리가 그 땅을 버린 까닭이라. 그러니 여인들아, 여호와의 말을 들어라. 너희 귀로 그의 입의 말을 받아들여라. 너희 딸들에게 통곡하는 법을 가르치고 각자 제 이웃에게 애가를 가르쳐라. 죽음이 우리 창문을 넘어 들어왔고 우리 궁전들로 들어왔으며 거리에서는 아이들을, 광장에서는 젊은이들을 끊어버리려 한다. 너는 말하여라. 여호와가 이렇게 선포한다. 사람들의 시체가 들판의 거름처럼 수확하는 이 뒤에 남은 곡식단처럼 널브러져도 거두려는 이가 아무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힘센 사람은 자기 힘을 자랑하지 말며 부유한 사람은 자기 부를 자랑하지 마라. 자랑하는 사람은 이것을 자랑할지니 곧 그가 통찰력이 있어 나를 아는 것과 내가 땅에서 자애와 정의와 의를 집행하는 여호와임을 아는 것이다. 나는 이것을 기뻐한다. 여호와의 선포이다. 참으로 그날들이 오고 있다. 여호와의 선포이다. 할례 받았으면서도 할례 받지 않는 이들은 내가 모두 벌하겠다. 그들은 이집트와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 그리고 광야에 사는 옆머리 짧게 깎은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이 민족들 모두가 할례 받지 않았고 이스라엘 온 집안도 마음에 할례 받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레미야서 10장.
이스라엘 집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민족들의 길을 배우지 마라. 민족들은 하늘의 징조들을 두려워하나 너희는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백성들의 관습은 헛된 것이니 이는 그들의 신이 숲에서 베어온 나무요 기술자의 손이 도끼로 다듬어 만든 것이기 때문이다. 그는 그것을 은과 금으로 꾸미고 그들은 그것을 못과 망치로 고정시켜 흔들리지 않게 한다. 그것들은 오이밭의 기둥처럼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므로 사람들이 운반해야 한다. 그것들은 재앙을 내리지도 못하고 복을 내리지도 못하니 그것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 여호와님, 주님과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시고 주님의 이름은 능력이 크십니다. 오 민족들의 왕이시여, 누가 주님을 경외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주님께 지당한 일이니 민족들의 모든 지혜로운 이들과 그들의 모든 왕국 가운데 주님과 같으신 분이 없는 까닭입니다. 저들은 다 우둔하고 어리석을 뿐이며 저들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일 따름입니다. 두드려 편 은은 다시스에서, 금은 우바스에서 가져온 것이니 기술자가 만든 것이요 금세공사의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것들의 옷은 청색과 자주색 옷으로 모두가 솜씨 좋은 사람들이 만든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분의 진노에 땅이 흔들리니 민족들은 그분의 격분을 견뎌내지 못한다. 그러니 너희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하늘들과 땅을 만들지 않은 신들은 땅에서 그리고 하늘들 아래에서 망할 것이다. 그분은 그분의 능력으로 땅을 만드셨고 그분의 지혜로 세상을 견고하게 하셨으며 그분의 명철로 하늘들을 펼치셨다. 그분께서 소리를 내시면 하늘들에서 물이 출렁이나니 그분은 땅끝에서 안개가 올라오게 하시고 비를 내리시려 번개가 치게 하시며 그분의 창고에서 바람을 내보내신다. 모든 사람이 지식이 없어 우둔하며 모든 금세공사가 자기가 만든 우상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함은 그가 부어 만든 형상이 거짓되고 그 안에 호흡이 없는 탓이라. 그것들은 허무요 속이는 것이니 벌을 받을 때에 멸망하리라. 야곱의 몫이 그런 것들과 같지 않음은 그분께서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시요 이스라엘이 그분 유업의 지파인 까닭이니 그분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이시라.
포위된 가운데 있는 주민아, 땅에서 네 짐꾸러미를 추슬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번에는 내가 땅의 주민들을 내던지고 그들에게 재난을 가져와 그들이 재난을 겪게 하리라. 네가 상처를 입었으니 네게 화가 있다. 네 상처가 심하구나. 그러나 나는 말하였다. 이것은 내 고통이니 내가 견뎌야 한다. 내 천막이 무너지고 내 모든 끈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들은 나를 떠나 아무도 없으니 내 천막을 다시 칠 사람도 휘장을 달 사람도 없구나. 목자들은 우둔하여 여호와를 찾지 않았으므로 번성하지 못하고 그들의 모든 양떼는 흩어진다. 소식을 전하는 소리, 그 소리가 들려온다. 큰 소동이 북쪽 땅에서부터 일고 있으니 유다의 성들을 황폐한 곳으로 승냥이의 처소로 만들어 놓으리라. 오 여호와님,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않음을 저는 압니다. 그 걸음을 인도하는 것도 걷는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오 여호와님, 저를 바로 잡으시되 적절하게 해주시고 주님의 분노로 하지 마시어 저를 없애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의 진노를 주님을 모르는 민족들 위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족속들 위에 쏟아 부어 주십시오. 저들이 야곱을 집어삼켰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들이 그를 집어삼키고 끝장내며 그의 처소를 황폐하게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예레미야서 10장 23절. 오 여호와님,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않음을 저는 압니다. 그 걸음을 인도하는 것도 걷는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